안녕하세요. 이명희플라워입니다. 파메리가 요런 꽃이 핀 아이가 하나 또 들어와 있어요. 파메리 노랑 립을 가졌고 뒤쪽에 약간 핑크빛이 보이는 그런 아이입니다. 파메리 이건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이런 아이입니다. 5만원입니다. 그 다음 호접이요. 호접이 노랑에 진핑크 립을 가진 아이예요. 요런 아이인데요. 이런 꽃이 피는 아이예요. 노랑이 약간 그린빛이 보이는 올리브 그린이 보이는 그런 노랑이네요. 아주 매력적입니다. 실제로 보면 꽃대 두 대고요. 이런 꽃입니다. 호접. 이름은 몰라요. 그 립 안쪽에 이렇게 또 꽃잎에 이렇게 물이 좀 들고요. 아주 매력적입니다. 호접 쌍대고요. 노랑으로 올려드릴게요. 요거는 2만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모두 쌍대예요. 그 다음 만천홍인데요. 요 아이는 묵은 거라서 이렇다라고 느껴지는데 꽃대가 이렇게 두툼해요. 그리고 굉장히 짱짱하게 자랐고요. 이거는 묵어서 이렇다라고 저는 느껴지는데 좀 오래 묵어서 뿌리도 보면 굉장히 잘 자라 있고요. 11,000원입니다. 아주 목대가 굵직한, 어떤 방법으로 키워서 이런 느낌이 나오는지를 잘 모르겠네요. 일단 꽃대는 얘는 묵었다고 생각돼요. 그리고 가지가 많고, 요건 랜덤 발송할게요. 쌍대짜리 11,000원. 아주 굵직한 목대를 가진 그런 아이고요. 요거는 랜덤 발송할게요. 기본적으로 꽃대 두 대고요. 꽃대 두 대짜리는 이렇게요. 꽃대 두 대, 꽃대 두 대짜리는 14,000원 할 거고요. 꽃대 한 대짜리는 12,000원입니다. 그 다음 요거는 노빌 하이브리드라고 입고가 되긴 했는데, 제가 볼 때 이거 슈퍼붐하고 비슷하네요. 꽃이 슈퍼붐하고 너무 비슷하고 이렇게 스트라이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아주 향도 좋고 그렇습니다. 노빌 하이브리드고요. 노빌 하이브리드는 2만원씩 랜덤 발송할게요. 요거는 수량은 많지는 않습니다. 노빌 하이브리드 2만원입니다.
그 다음은요, 히비키 원종, 히비키 알바. 꽃대, 이게 다 꽃대거든요. 히비키 알바. 이 히비키 알바도 개화 기간이 상당히 길잖아요. 엄청 길죠. 히비키 알바. 요거는 18,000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히비키 알바. 그 다음은 어느 고객님이 이게 펠리칸이라는 꽃이라고, 카틀레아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펠리칸. 이렇게. 그러고 보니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야, 이 펠리칸도 정말 기가 막히네요. 향이. 꽃대 두 대고요. 여기 한 송이 이렇게 펴 있습니다. 펠리칸. 꽃대 두 대짜리는 60,000원이고요. 이렇게 꽃대 한 대짜리는, 꽃대 한 대예요. 이것도 펠리칸 꽃대 한 대짜리는 55,000원에 판매해 드릴게요. 펠리칸입니다. 55,000원. 그 다음 또 뭐가 있냐면요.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던 백조 있죠. 백조. 백조. 꽃이 아주 독특한 꽃을 가진 아이예요. 이렇게 립이 아주 독특하죠. 립이. 요 작은 립하고 꽃잎이 같은 그런 아이예요. 백조. 꽃이 요 3대짜리는 28,000원이고요. 2대짜리는 22,000원입니다. 백조. 아주 이름이 아주 이름하고 너무 잘 맞게 지어져 있어요. 보통 호접들이 꽃이 피면 두세 달 이렇게 가잖아요. 기본적으로는 두세 달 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3대짜리 이런 아이들은 28,000원이고요. 그 다음 요 물구멍 없는 화분을 지난번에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요거는 지금 팔고 있는 제가 백조를 팔고 있는 그런 사이즈 넣을 수 있는 화분이고요. 이렇게 물구멍이 안에 보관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거가 습도 조절을 해주는 것 같고, 이거 지난번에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진짜 오래 관리하기 굉장히 편한 그런 아이예요. 비닐포트째 그냥 넣으시면 되고요. 직경이 요거는 내경이 8.5고요.
직경 내경 8.5, 9cm, 내경이 8.5네요. 내경 8.5, 높이는 10cm, 9.5 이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내경 일반적으로 시중에서 판매하는 그런 호접들은 직경이 9.5짜리에다 넣으시면 되거든요. 내경이 9.5. 그래서 그 내경이 8.5짜리는 5개 묶음에 25,000원이고요. 9.5짜리는 30,000원입니다. 이거 색성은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그러나 이거는 묶음 배송은 불가합니다. 화분은 택배비 별도예요. 이 화분 택배비 때문에 합배송을 했다가 난이, 비싼 난이 또 아까운 난이 망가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건 따로따로 택배비는 별도입니다. 그 다음 넬리아 크리스파타. 넬리아 크리스파타예요. 요거는 굉장히 거친 환경에서 자라는 그런 카틀레아로 알고 있거든요. 요거 꽃사진 옆쪽에 첨부해 드릴 거고요. 꽃은 랜덤으로 핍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랜덤 발송할 거고요. 넬리아 크리스파타 25,000원입니다. 그 다음 레난스라가 이런 꽃이 폈어요. 귀엽죠? 레난스라 레드. 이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38,000원입니다. 레난스라 레드 이런 꽃이 핍니다. 38,000원이에요. 그 다음 황금무늬 호접난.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꽃대는 기본적으로 2대부터 3대 사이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황금무늬 호접 이런 꽃이 핍니다. 요거는 호접 중에서도 소륜에 속하는 아이가 피네요. 짙은 와인 색깔, 짙은 핑크가 펴요. 황금무늬 호접 18,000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요 황금무늬 호접하고 백조 요거는 요 8.5에 그냥 집어 넣어서 키우시면 돼요. 황금무늬 호접 18,000원입니다. 그 다음은요, 사쿠라 레드는 있네요. 사쿠라 레드 중에서 얘는 좀 잎사귀가 좀 독특하죠. 사쿠라 레드 다른 애들은 그 꽃받침이 동그란데 얘는 전체적으로 좀 길쭉하고 조금 좀 다르게 생긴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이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20,000원입니다.
다음은 소프로니티스. 소프로니티스요. 악살라니아 계통인 것 같아요. 소프로니티스. 요거는 정말 농장에서 이제 자꾸 안 주시려고 해서 요거 하나 들어와 있고요. 4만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소프로니티스. 그 다음은 벨라트리움, 오동통한 벨라트리움이요. 꽃대가 하나 이렇게 맺혔네요. 근데 벌브가 거의 고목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벨라트리움. 이건 4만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벨라트리움 4만원입니다. 그 다음 레오니스, 앙그레컴 레오니스. 흰색 꽃이 피죠. 아주 꽃이 청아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을 좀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앙그레컴 레오니스 55,000원입니다. 요거는 랜덤 발송할게요. 다음은 히메입니다. 요 히메는 전체적으로 꽃이 아주 잘 피는, 개화를 잘하는 그런 아이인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꽃대는 한 대를 기본적으로 하고 있는데 어떤 경우는 두 대도 있고 세 대도 있고 벌브마다, 아니 개체마다 좀 많이 달라요. 히메는 랜덤 발송할 거고요. 얘는 18,000원입니다. 그 다음은 크리스톡섬이요. 크리스톡섬, 고추 석곡 이렇게 불리는 아이죠. 크리스톡섬. 요 크리스톡섬은 65,000원 랜덤 발송할게요. 이 크리스톡섬은 꽃대는 없기는 해요. 그렇지만 아주 묵은둥이입니다. 크리스톡섬 65,000원이요. 크리스톡섬이 이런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립이 아주 독특하게 생겼죠. 립이 풀이 잔뜩 있고 아주 쫙 벌어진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네요. 고추 석곡 크리스톡섬이라고 하죠. 요거는 65,000원입니다. 다음은 죽도석곡이에요. 죽도석곡. 좀 작은 아이가 들어왔어요. 이 죽도석곡은 정말 향이 좋잖아요.
개체마다 좀 키도 차이가 있고 벌브수도 좀 차이가 있고 그래요. 이 죽도석곡은 15,000원이요. 이 15,000원짜리 죽도석곡은 지금 6개 들어와 있습니다. 요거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노란 카틀레아 대륜입니다. 이게 이 꽃은 정말 개화기간이 길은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요거는 30,000원이고요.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노란 카틀레아 대륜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대륜. 오늘 영상에서 마지막 거요. 황일전입니다. 이런 꽃이 피어요. 이게 영상에서보다는 조금 더 진한 색으로 보이고요. 가격 착하고 또 개화기간도 상당히 길고요. 굉장히 길게 가는 아이고요. 황일전. 이 황일전은 10,000원입니다. 아주 가격 대비 아주 훌륭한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제 선거일이 있어서 내일부터 택배 발송은 없어요. 택배 발송은 없고, 택배 발송은 목요일부터, 주문 주신 건 목요일부터 발송해 드릴게요. 주문 많이 주세요. 고맙습니다.